각 장르의 바다낚시 전문가들이 대상어에 대한 습성과 공략법, 그리고 난제를 풀기 위해 출범한 솔루션. 그들이 펼치는 시즌 맞춤형 낚시 기법과 해법을 지금부터 확인하려 합니다.
솔루션 이광수입니다. 오늘은 부시리 캐스팅 게임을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괜찮은 사이즈의 부시리를 만날 수 있다면 더없이 좋겠네요. 자, 따라오죠. 자, 옵니다. 히트! 그렇지, 뒤에. 히트! 아. 감사합니다. 한 미터 이십 정도 가까이 돼 보이고요. 하다 보면은 더 괜찮은 사이즈를 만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더없이 시원한 부시리 캐스팅 게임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시원한 가을 시즌으로 새롭게 모습을 바꾼 대한민국 최대의 섬 제주. 바다낚시 천국이라 할 수 있는 이곳이 이번 캐스팅 게임의 무대인데요. 과연 덩치 좋고 힘센 포식자들은 어디에서 어떤 모습으로 자리하고 있을지. 어쨌든 제주 북쪽 해상에 위치한 대관탈도에서 고대하던 하루 탐사를 계획합니다.
지금 날씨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이곳은 대관탈이고요. 어, 험한 날씨지만 뭐 이런 상황에 또 물때도 좋고 또 부시리는 아무래도 약간의 바람과 너울이 있으면 경계심이 조금 덜해지니까요. 아무래도 조금 더 확률이 높지 않을까 믿음을 갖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궂은 날씨는 부담스럽지만 포인트를 믿고 낚시를 준비합니다.
자, 아침 서둘러서 달려온 이곳은 대관탈입니다. 부시리를 만나기 위해서 한번 출조를 나와봤고요. 오늘 부시리를 만나기 위해서 사용하는 저희 태클은 팔 점 육 피트 부시리 전용 로드고요. 그리고 릴은 만 사천 번, P라인 팔 호에 백팔십 엘비의 쇼크리더를 준비했습니다. 어, 루어는 백팔십 밀리미터, 그리고 칠십오 그램 그렇게 해서 한번 부시리를 만날 수 있도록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도착과 동시에 몸을 뒤흔드는 높은 너울과 거친 파도. 하지만 대상어들은 이를 즐기는 듯 주변을 빠르게 배회하고 있습니다.
자, 뒤에 물보라가 있었죠. 금방. 자, 오자마자 뭐 크지 않은 사이즈 바로 첫 캐스팅 반응을 해주네요.
첫 캐스팅에 서둘러 반응을 보낸 물속 생명체. 뭐 아주 큰 개체는 아니지만 채비를 보자마자 쏜살같이 달려드는 모습을 통해 대상어들의 높은 활성도를 가늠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힘과 덩치, 거기에 과감함과 먹성까지 겸비한 대관탈도 부시리.
포인트를 안 꺼냈구나.
일찌감치 대상어를 확인합니다.
오자마자 첫 캐스팅에 바로 반응을 해준 부시리입니다. 아. <laughs> 날씨가 좀 세가지고요. 음, 사이즈는 한 구십 정도. 지금 뭐 아직 꿀살물이 잘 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더 괜찮은 사이즈가 반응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또 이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탈 부시리입니다.
당찬 첫수의 등장으로 조금씩 욕심을 키웁니다.
음, 대관탈도는 저희 북부권에서 가장 손꼽히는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물색이 맑고요. 자원이 많고요. 어, 주변에 이제 베이트 여건도 괜찮은 편에 뭐 약간 약속된 땅? 거기다가 이제 큰 부시리를 만날 수도 있는데 지형이 험해서 큰 부시리를 걸었을 때 조금 안, 품에 안기 힘들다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험한 바닥 지형으로 인해 랜딩 실패 확률이 높은 대관탈도 주변. 하지만 그로 인해 대상어들 또한 많아 바이트의 확률도 어느 곳보다 높은 곳이라 할 수 있죠.
어, 뭐 지금 물때는 오늘이 아홉물이죠. 물때도 괜찮은 편이고요. 유속이 괜찮으니까. 그리고 뭐 시기상으로 이제 수온도 높고, 근데 주변에 boiling이 뭐 이렇게 파도가 높아서 그런지 boiling이 안 보이는 걸 봐서 베이트 여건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요. 중간에 고등어가 때도 좋고 작은 사이즈의 이제 만세기 이런 거를 잡아먹는 대형 사이즈의 이제 부시리가 좀 목격이 되고 반응을 해주면 더없이 좋겠습니다. 자,
기대했던 것보다 노릴 것들은 많지 않아도 놈들의 산발적인 먹이 활동 모습을 눈으로 쫓아가며 캐스팅과 액션을 부지런히 반복해보는데요.
자, 또, 또 쫓아옵니다. 그렇지, 뒤에. 히트! 히트! 자, 요번에도 뭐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요.
먹잇감을 발견하곤 재빠르게 뒤쫓아오던 대상어가 이내 펜슬 베이트를 덥석 물고 늘어집니다.
아주 배가 고팠나 봐. 점프하면서 막 반응을
과연 이번엔 어떤 상대가 공격을 보낸 건지.
조금 큰 녀석이 반응해주면 좋을 건데 아직까지는 작은 사이즈가 먼저. 사이즈가 조금 더 좋아졌네요.
배합까지 제압하는 데 성공했지만 언제 또 발악을 해댈지 모르기에 안전하게 랜딩이 가능한 곳으로 머리를 돌려보는데요. 역시나 마지막까지 방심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큰 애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요. 자, 자, 바로 두 번째 캐스팅만에 반응을 해줬습니다. 이제는 미터를 좀 넘긴 사이즈예요. 한 미터에서 미터 십 사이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조금 더 큰 사이즈가 또 반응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관탈의 부시리 시즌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평균적으로 다른 타 지역에 비해서 물색이 많이 맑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부시리, 대형 부시리를 이제 만났을 때 대체적으로 이제 여루 바로 들어가는 경우가 다른 타 지역에 비해서는 조금 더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백사십 이상 이런 고기를 만났을 때 조금 먹기가 많이 힘들어요, 이 동네가. 그게 단점이자 또 장점이죠. 재밌으니까. <laughs>
이십 미터 턱에 있다. 이십 미터 턱에.
아, 오늘도
밑에서 또 끌어올리는 모양이라.
이십 미터 턱이 있는 주변에만, 그러니까 부시리들도 뭐 본능적으로 좀 자기가 유리한 지역, 은신해서 먹이 활동 좋아하고 뭐 할 수 있는 지역에만 딱 그런 데만 있으니까 그래서 더 만나기가 힘들죠. 뭐 사십 미터, 오십 미터 이런 데에서 히트가 되면 좀 여유롭게 이렇게 드래그도 주면서 하겠는데,
관탈도 주변의 또 다른 포인트엔 어떤 개체가 자리하고 있을지 또 한 번 힘찬 캐스팅으로 놈들의 식탐과 공격 본능을 자극해봅니다.
요 앞에가 턱이에요, 지금. 자, 뒤에 물보라가 있었죠, 금방. 아이고, 빠졌습니다. 금방도 반응했던 사이즈가 그렇게 큰 사이즈 같지는 않고요.
자, 자, 멀리서 히트를 하면 좀 힘들기 때문에 좀 당겨서, 예, 요 정도에서
공략 가능 범위 내에서 도전을 이어보는데요.
따라오죠. 히트.
마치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 루어를 덮친 대상어. 어렵지 않게 한 마리를 또 확인합니다.
네. 으이샤. 다시 한번 부시리가 나와줬습니다. 어, 활성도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어, 떨어지자마자 뒤에서 바로 쫓아오기 시작하고요. 음, 사이즈는 조금 아쉽네요. 칠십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고요. 큰 사이즈 있을지 모릅니다. 서둘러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뭐 오늘 바람이 이제 뒤에서 불어오다 보니까 <clears throat> 비거리가 잘 나와요. 일단 멀리, 적당히 멀리 던지고 좀 빨리 감아요, 저는. 예. 큰 부시리가 반응을 했을 때 멀리서 하면은 바닷가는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제가 조금 유리한 포지션에서 거리에서 이제 바이트를 받기 위해서 조금 서둘러 당겨서 이제 한 삼십 미터대 이렇게 가까이 들어오면 거기서부터 이제 천천히 이제 다이빙을 시작하는 그런 쪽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큰 부시리 같은 경우에 빠른 액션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다이빙하고 이런 텀 이런 때 반응해 주는 경우가 빈번하기 때문에 펜슬이 마치 헤엄치는 것 마냥, 예, 쑥 하고 스테이하고 액션을 주고 스테이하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가장 선호되는 액션법이고요. 때에 따라서, 따라서는 이제 빨리 감는 그런 액션에 반응할 때도 있고요. 다이빙을 좀 쉼없이 빠르게 하는 그런 경우에도 반응이 좋은 날이 있고요. 그날 그날의 패턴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뭐 활성도가 좋아서 포인트에서는 뭐 빨리 가면 바로 뒤에서 쫓아오면서 다이빙을 하자마자 바로 받아먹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네요. 약간 먼쪽으로 던져보겠습니다.
특별한 액션과 운용이 필요 없을 정도로 활성도가 높은 상황. 지금까지의 성공 패턴을 그대로 다시 반복하며 또 한 번 바이트 기회를 노려보는데요.
자, 포인트. 자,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 것 같아요.
비록 기대했던 것에 한참 못 미치는 수준의 사이즈를 또 만나게 되지만 루어를 보는 즉시 달려드는 놈들의 반응이 계속될 낚시를 흥분과 기대로 채워줍니다.
자, 요번에 올라온 고기는 방어네요. 어. 자, 방어답게 그냥 처음에 얌전히 올라와서 이제 배전에 올라오니까 이제 난리를 치고 통통하네요. 역시 방어는. <laughs>
꾸준한 바이트와 조과 속에 재차 기회를 찾아 나섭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냥 뭐 다 난바다 같아 보이겠지만 바닷속에 이제 엿등선 이런 지형지물이 있는 곳에 부시리들이 그런데 이제 잘 있기 때문에 일단 그런 능선을 넘어가면서 부시리 캐스팅 게임이 이루어지고요. 네, 포인트를 벗어나게 되면 다시 이제 이동을 하고, 여기 이제 몇 번 타다 보면 이제 반응이 좀 떨어져요. 그러면 그 옆에 있는 다른 능선에 가서 낚시를 좀 하다가 거기서 이제 잡고 다시 일로 오고 다른 데로 가고 뭐 이렇게 찾아다니는 낚시, 부지런히 할 수 있는 낚시가 이 부시리를 만나는 네, 빅게임 낚시 같습니다.
섬 주변을 돌며 계속되는 부시리 캐스팅 게임. 이번엔 또 다른 여건을 가진 포인트에서 도전을 이어봅니다.
자, 포인트를 약간 이동해서 바깥쪽으로 좀 빠져봤어요. 지금 안쪽에 따로 이렇게 지깅을 하는 어선이 있고, 아, 저 앞에 보일려 한다. 엄청난데? 사이즈가. 자, 뒤에 따라옵니다. 히트!
채비를 착수시키자마자 또다시 추격과 공격을 동시에 안겨준 물속 녀석. 뭐 원하던 사이즈는 아니어도 포인트 범위의 다양성과 확산성을 조과를 통해 새삼 확인합니다.
자, 어, 작은 사이즈 부시리입니다. 어, 바깥쪽에서도 반응은 좋네요. 큰 사이즈가 중간중간 있을 거예요. 그 큰 부시리를 노려서 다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펜슬 베이트를 투입시키면 어김없이 대상어가 따라오고 힘차게 바이트를 보내는 상황. 그래서 또 한 번 채비를 밀어넣고 유혹의 과정에 돌입해보는데요.
자, 히트! 아, 큰 사이즈. 자, 빠졌습니다.
예상대로 다양한 사이즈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반응은 엄청 활발하게 해주는데 큰 사이즈들이 있을 건데 지금 큰 사이즈가 오기 전에 작은 사이즈들이 먼저 덤비는 상황이네요.
언제나처럼 작은 사이즈가 먼저 달려드는 상황.
자, 아, 사이즈가 히트. 아우,
하지만 이번에도 역시 작은 놈이 재빠르게 루어를 낚아챕니다.
오케이. 자, 어, 사이즈가 크지 않은 사이즈였는데 올라오면서 빠뜨리고 말았네요. 자, 큰 사이즈가 반응을 해주면 좋겠는데 어군상에 큰 사이즈가 지금 찍히고 있다는데 반응을 해주는 거는 계속 조금 기대에 못 미치는 사이즈들. 루어 운용에서 뭔가 약간 어필력이 부족한 건지 아니면은 좀 이따가 이제 물이 아직은 잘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좀 이따가 이제 물이 조금 더 죽으면 아마 큰 사이즈들이 먹이 활동을 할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체적으로 보면은 뭐 상황에 따라서 틀리긴 하지만 큰 고기가 가장 반응을 잘할 때는 뭐 이제 들물에서 이제 가다가 물이 이제 정조되기 직전에 물이 조금 약해지는 타이밍, 그럴 때 꼭 큰 사이즈들이 한두 마리씩 이제 보이고 정조가 되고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집중력을 갖고 잘 운용을 해서 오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날이 좀 세고 주변에 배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부시리들이 조금 활성도가 쉽게 떨어지지 않고 계속 반응을 해주는 것 같아요. 자, 또 따라옵니다. 자, 히트! 아. 자, 얘는 무게감이 조금 괜찮네요. 좀 더 잠그고 천천히.
겁없이 돌진하며 달려들던 기존의 것들과는 확연히 다른 존재. 이번 상대는 육중함뿐만 아니라 움직이는 느낌도 예사롭지 않은데요.
음, 달려줄 줄 알았더니 안 달려주네.
맞서 싸울 기미를 전혀 보이지 않은 채 간간이 버티기만 시도하는 녀석. 그러한 모습이 오히려 궁금증과 긴장감을 더하는 상황. 그러더니 곧 우람한 실루엣이 수면 위로 드러나고 꽤나 괜찮은 사이즈의 부시리가 드디어 물 밖으로 등장합니다.
아이고, 우자. 사이즈가 조금 더 준수한 사이즈가 올라와줬네요. 한 미터 이십 정도 가까이 돼 보이고요. 아, 좋습니다. 더 큰 사이즈가 자꾸 욕심나는 건 왜일까요? <laughs> 어, 하다 보면은 더 괜찮은 사이즈를 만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에 육박하는 근사한 사이즈를 드디어 품 안에 넣게 돼설까요? 대관탈도 앞바다는 거듭 욕심을 키웁니다.
자, 중층에 한번 좋았습니다. 아, 여기 큰 것들 있네.
오케이, 오케이.
충분함 이상의 마리수 조과 가운데 빅사이즈의 가능성을 확인한 시간. 더욱 높아진 자신감으로 다시금 포인트 공략에 나섭니다. 비록 작은 것들의 훼방이 만만치 않아도 이제는 큰 씨알들도 다 같이 입을 열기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어우, 크다. 히트!
그리고 또 루어를 제 것인 양 입속으로 가져간 물속 녀석.
자, 약속의 시간이 됐다고 느끼고 그래도 오늘 받는 입질 중에 가장 큰 사이즈를 만났습니다.
과연 놈과의 승부에서 승자가 될 수 있을지.
자, 펜스를 조금 바꿔봤습니다. 약간 이제 더 두툼한 형태예요. 무게도 조금 더 무겁고 파장이 조금 더 큽니다. 자, 따라오죠. 자, 입니다. 히트!
그렇지, 뒤에. 히트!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메다 이십 살짝 넘겠네. 메다 이십 정도. 자, 관타의 부시리입니다.
극한 쾌감의 부시리 캐스팅 게임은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